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오늘 날짜가 이월 십팔일이고요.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뭐 학기를 시작하기도 했고 또 이제 또 버-, 업이 업이다 보니 뭐 여러 가지 논문도 쓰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게 있어서 좀 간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패친을 통해서 이런 기사가 떴어요. 이게 뭐냐면 이공대 블랙홀 된 의대 의사, 의사만큼 못 벌 것, 너도 나도 의대로 간다 뭐 이래가지고 십 년 이상 공부해서 뭐 쭉 이렇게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뭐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하면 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그런 거죠. 그 자연대를 선택한 애들이 어 공대 쪽이나 자연대 쪽을 가지를 않고 그 전부 다 이제 의대를 가려고 한다. 심지어 이제 뭐 과기고 나온 이런 친구들도 그 과기고를 졸업한 다음에는 사실은 의대를 가면은 페널티를 먹도록 돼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페널티를 먹고라도 이제 의대를 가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뭐 난리가 난, 지금 이제 난리가 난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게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야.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기사를 보면은 뭐 그 뭐 상하 나눠 가지고 뭐 분석을 하는 것처럼 하는데 어 뭐 별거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나는 거를 몇 가지만 언-, 언급을 하면, 지금 같은 이런 의대 뭐 선호 현상 아니면 공대를 기피하는 현상은 어제 오늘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동영상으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 대입의 그러니까 희망 그 구운을 보면 딱 그래요. 공부 잘하는 자연대 자연 그러니까 임, 임, 그 공부 잘하는 자연계 애들은 의사, 그 다음에 공부를 잘하는 저쪽 저기 뭐야 인문, 인문계라 그러죠. 예, 인문계 애들은 무조건 법대. 예. 그리고 공부 좀 못하는 애들, 애들 나머지는 연예인 아니면 운동선수야. 예, 그게 현재의 구조예요. 예, 현재의 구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전형적인 이제 공대 기피로 나온 거예요. 옛날에 비해서. 그것도 한번 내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 제가 이제 그 대학교 들어갈 때만 해도, 입시를 할 때만 해도 이렇게 입결이 쭉 나오거든요. 저걸 기준으로 학력고사, 난 학력고사 세대니까. 나오면 일 등이 어디냐면 서울대 물리학과 제어계측공학과, 지금은 과가 이름이 바뀐 걸로 아는데 그게 일 등이었어요. 예, 의대보, 서울대 의대보다 그게 높았다고. 옛날엔 그랬었어. 지금은 그 서울대 물리학과 이래 한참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또 비슷한 게 또 있죠. 뭐냐면은 옛날에는 기저국, 특히 이제 서울 저기 뭐야 경북대학교, 대구에 있는 경북대학교랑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 기계과, 대구에 있는 전자공학과, 지금은 정보통신공학부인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 당시에도 그 두 학과들은 웬만한 인서울 학교보다 입결이 높았어요. 네. 뭐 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언제부터 그럼 이게 이런 일이 생겼냐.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산업공상까지 올라가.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예, 산업공상까지 올라가고, 그 산업공상이 뭔지는 아시죠? 그죠? 내가 그거 설명 안 하겠습니다. 예, 그 직장의 최고의 직장에 해당되는 가치가 어, 뭐 공돌이는 공돌이라 그래가지고 경시하는 풍조가 원래부터 있었고, 근데 이제 그거를 말 그대로 이제 그거는 너무 이제 비약이 심한 거고, 사실은 이게 어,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고 보면, 보면은 되냐면은 그 박정희 전 대통령 사망 이후에, 예, 이게 이제 공대를 홀대하는 현상이 좌우 가리지 않고 쭉 진행돼 왔어요. 언제까지? 이천 년대 초반까지. 조금만 설명을 하자면 이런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하셨던 게 뭐냐면은 인하대를 세웠어요. 예, 인하대를 세우고 경대를 세우고, 그리고 거기 특수학과들을 만들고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어요. 그리고 부산대도 부산대에 그러니까 세웠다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학과를 그렇게 팽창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경대 전자과가 생기면서는 그 단위가, 애들 뽑는 단위가 딴 데는 뭐 이십 명, 삼십 명 정원 이랬는데 거기 몇백 명을 뽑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그쪽에다 권한을 다 주고 학교가 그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비슷하게 그 부산대 기계과도 그랬었거든. 그래가지고 거기가 특과 학과로 해가지고 되게 그 유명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때 전후해가지고 이제 인하대에 또 저기 집중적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몇 개 있는 대학이 예전에는 그렇게 많지도 않았었고, 그래가지고 공대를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었다고. 그러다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 서거하시고 그 다음에 이후에는 예, 나가래 된 거예요. 조금씩 줄여가기 시작을 한 거지. 예. 그리고 법대 나온 애들이 득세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의사 나온 애들이 돈 잘 벌고, 그리고 뭐 그 다음에 그거지 서울 사는 애들이 돈 많이 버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어, 나가래를 먹었던 게 이제 한 삼십 년, 삼십오 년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리고 이제 내가 왜 이천 년대 초반까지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미 이천 년대 후반에는 사람들의 사고방식 자체가 아, 공대보다는 의대가 좋고, 그죠? 그리고 이제 어 저기 뭐야 그 사, 저기 상경대 같은 경우에도 어 돈 버는 게 장땡 아니면은 이제 그 전문직, 전문직이 왜 원래 박사가 전문, 박사도 전문직에 해당되는데 공, 공학 박사를 전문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잘 없죠, 그죠? 예. 의사, 판사, 변호사 이렇게 하는 애들이 이제 전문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어쨌든 그런 식의 편견이, 편견 아닌 편견이 이미 자리 잡은 시기예요. 이천 년대 후반에는. 그리고 이제 이천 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이제 그런 기조가 쭉 와가지고 이제 지금의 뭐 뉴스에서 나올 만큼의 사단이 된 건데, 이러한 기류 자체가 예, 영향을 미친 데는 사실 물론 이제 내가 박정희 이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그 정권이 문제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큰 거는 뭐냐면은 그 대통령도 아니고 교육정책도 아니고 대입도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예전에 한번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야. 그 맹모 삼천지교를 따르는, 그리고 이제 사람은 서울로, 어, 말은 제주로 사람은 서울로라는 그 속담을 철저하게 믿고 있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엄마들의 치맛바람, 예. 그리고 그거에 정점을 찍은 세대가 언제냐면은 또, 또 그거예요. 똥팔육 세대예요. 그러니까 저보다 한 십 세, 십 세 위에, 아, 십 세라니까 좀 이상하네. 하여튼 열 살 위 정도 되는 그분들이 부모가 된 세대. 그러니까 거기서 딱 얼마를 내려가면 이십 년 내려가면 되거든. 거기서 딱 이십 년이 내려가면은 지금의 그 엠지 세대의 초반부가 딱 걸립니다. 예. 그 세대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오팔육의 그 오팔육 세대의 그 엄마들은 약간 배우기도 배웠어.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많고. 근데 이제 운동권을 하고 이제 막 데모하는 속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든 건 없어. 근데 대학물은 먹었어. 어. 그러니까 자기 자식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좋은 데를 보내야 되고 팔자를 펴야 된다라는 그런 신념 아닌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뭐 강남부터 시작, 강남이 그 대표의 대표 메카이긴 하지만 강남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엄마들이 그런 그런 오팔육 세대의, 지금 이제 곧 육팔육이 되는 세대예요. 예, 세대들의 엄마들이 가지고 있던 기저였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옛날에 엄마들이 가졌던 자식을 위해서는 영혼까지 팔아가지고 이제 예전에 이제 시골에 있을 때 뭐, 뭐, 밭 팔고 논 팔고 뭐 소 팔고 이래가지고 애들 대학 보낸다는 그런 심정으로, 예, 그런 심정으로 이제 하는 그 마인드셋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모든 어떤 그 관심과 정열과 모든 게 자식한테 간 거야. 그리고 이제 그게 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장 기본적인 가치관이 그거예요. 자식을 그 자식의 팔자는 내가 펴게 해준다. 이게 이게 되게 강하거든. 네. 그러니까 자식이 어떻게 해서 잘 그게 아니라, 아, 내 자식의 길은 어, 나의 길이니까 내가 펴겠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가 뭐냐? 자식의 팔자를 편다는 의미를 재물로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잘 벌면 좋다 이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뭐가 되든지 간에 돈을 잘 벌어야, 이게, 이게 되게 논리가 좀 이상하긴 한데, 돈을 잘 벌고 돈이 충분해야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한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뭐냐면은 다 돈을 잘 벌어야 일단은 된다라는 그런 이상한 그 결론으로, 그런 가치관으로 점철된 세대가 바로 그 세대고, 그 세대가 아이를 키운 거예요. 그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그 오팔육 세대가 키운 아이들이 삼십 대, 사십 대 요 선에 걸리는 애들이 다 그쪽에 걸리는 애들이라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이 어떤 면에서는 되게 대한민국의 보편적인 가치관이 된 거예요. 예. 가치관이 돼서 뭔가를 판단을 할 때 모든 것들이 뭘로 귀결이 되냐면은 재물로 귀결. 야, 이거 어떤 직장이 있어? 그럼 그 재물을 잘 벌 수 있느냐, 돈을 잘 벌 수 있느냐로 되게 그 귀결이 되는 아주 이상한 상황이 된 거예요. 예? 그렇단 말이지.